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시면 잃어버린 20년이 여러분과 여러분들 가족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제 말 꼭 귀담아 들으시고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은 서울시 서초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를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 분석 기간은 2010년부터 2019년까지 10년 기간이고요. 여기에 사용되는 통계는 통화량 통계는 한국은행, 그 다음에 부동산 실거래가 통계는 국민은행 통계입니다. 최근 10년 동안 총 통화량 M2 증가율은 79%입니다. 서초구 아파트 실거래가 10년 전에는 실거래가 지수가 79였고 2019년 10월 지난달 말 지수는 101.6이었습니다. 10년 동안 이 서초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29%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아파트 실거래가 상승률과 총통화 증가율의 상관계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79 나누기 29 나누기 79입니다. 그럼 상관계수가 0.37이 나옵니다. 0.37이라는 얘기는 0.5가 안되고 0.5 미만 중에서도 0.3보단 크지만 0.4보단 작다는 얘기죠. 바로 정확하게 이 저평가된 이 구간에 있습니다. 서초구 아파트 실거래가가 지난 10년 동안 상승률이 정리를 해보자면 결론적으로 서초구 아파트 실거래가는 균형가격 0.5, 균형가격 최하단이 0.5죠. 0.5에 지금 못 미치는 0.37밖에 상승을 못했죠. 그러면 0.37 나누기 0.5를 하게 되면 최저 균형가격 기준에 74%밖에 상승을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균형 상승률, 최저 균형 상승률의 26%만큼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 그게 지금 서초구 아파트 실거래가입니다. 그런데 일반 국민 여러분들은 지금 서초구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과열되어 있고 비싸다, 지금 투기 가격에 개입되어 있다, 이렇게 거꾸로 잘못된 내용을 알고 계시죠? 그렇게 확신하고 계시고, 그래서 김현미 국토부가 지금 서초구에도 집중적으로 강남구와 함께 분양가 상한제를 집중적으로 때렸죠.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전국을 전부 동일한 기준으로 분석을 하는데 서초구가 올려야 될 최소한의 가격, 그 가격도 못 올린 지역입니다. 그리고 최저 균형 가격보다 26%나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좌파 정부는 무조건 서초구를 투기의 주범으로, 투기의 온상지역으로 분양가 상한제 때리고 세상에 2년 6개월 동안 규제랑 규제는 다 집중시켜 놨습니다. 이게 정책적으로 올바른 판단일까요? 김현미와 좌파 정부는 왜 이렇게 할까요? 거기는 목적이 있겠죠. 민주당과 좌파 지지 세력들이 강남 죽여라, 무조건 강남 집값 반토막 내라, 강남 집값이 거품이 있고 없고를 둘째치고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강남 집값은 무조건 부동산 투기의 결과다, 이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이게 올바르고 정당한 정부가 할 짓일까요? 통화자산 비례법칙, 동일한 기준으로 전국을 동일한 잣대로 평가를 하는데 서초구는 분양가 상한제로 지정돼야 될 이유도 없고 또 온갖 이 좌파 정부의 부동산 규제를 두들겨 맞을 이유도 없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입니다.